운동 루틴 B형 스텝 100개, 두 줄 오르기 3회, 점프 스쿼트 20개, 턱걸이 10개, 버피 10개. 도전!
도전!
오케이. 스텝 준비. 땅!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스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서른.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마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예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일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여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아흔. 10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100. 오케이. 숨 고르고 천천히 10초. 숨 골라. 숨 고르기. 자, 두 줄 오르기야. 3회. 자, 준비하세요. 준비. 땅! 바로 뛰어서. 그렇지. 잡고 터치하고. 자, 줄 잡고 내려오세요. 하나, 둘, 두 번. 좋아. 잡고 터치. 오케이. 마지막 세 번. 위에 보면서 당겨야지. 터치. 줄 잡고 내려오세요. 오케이. 숨 한번 고르고. 자, 이제 세 번째 점프 스쿼트 20개 준비. 시작. 하나, 둘, 사뿐하게 셋, 넷, 다섯, 살살 뛰어. 일곱, 여덟, 아홉, 열. 앞에 보고 11, 12, 13, 14, 15, 16, 17, 18, 19, 20. 자, 숨 한번 고르고.
자, 턱걸이 준비하세요. 자, 턱걸이, 그줄 잡고, 옳지. 자, 땅! 턱걸이, 올라가세요. 자, 준비됐으면 10개 시작! 하나 그대로 올려. 둘, 셋, 넷, 오른손 힘줘. 다섯, 옳지. 여섯, 그렇지. 일곱, 여덟, 두 개 남았다. 아홉, 마지막 끝까지. 10, 오케이. 잡고 내려오세요. 자, 숨 고르고, 할 수 있겠어? 계속?
네.
오케이. 버피로 가자, 이제 버피. 10회. 저쪽으로 가야지, 저쪽. 자, 버피 10개야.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하나, 하나, 둘, 셋. 둘, 하나, 둘, 셋, 셋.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다섯. 앞에 봐. 하나, 둘, 셋, 여섯. 그렇지. 하나, 둘, 셋, 일곱. 하나, 둘, 셋, 여덟. 하나, 둘, 셋, 아홉. 하나, 둘, 셋, 열. 그렇지. 이제 1세트 끝났어. 2세트 간다.
네.
여기서 자, 스텝 준비. 자, 바로 할 수 있겠어?
네.
100번이야. 천천히 뛰어. 너무 빨리 뛰지 말고. 자, 땅! 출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서른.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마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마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예순. 하나, 팔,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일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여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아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100. 오케이. 자, 숨 고르고 숨 크게 세 번 내쉬어.
됐어? 괜찮아? 자, 이제 두 줄 오르기 준비. 자, 준비됐으면 땅! 세 개. 잡고 터치. 잘 잡고 내려와. 옳지. 두 번. 오케이. 다시. 터치. 오케이. 마지막 세 번. 오케이. 잘했어. 숨쉬기. 괜찮아?
네.
오케이. 다음 점프 스쿼트 20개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앞에 보고 11, 12, 더 높이 13, 14, 15, 16, 17, 18, 19, 20. 오케이. 숨 한번 고르고, 숨 고르고 이쪽으로 오세요. 가운데로. 이제 턱걸이 해야지. 이제 준비해야지. 숨 고르고. 자, 천천히, 아직 천천히. 자, 됐어? 준비됐어?
네.
오케이. 출발. 턱걸이 준비됐으면 10개 시작. 하나, 둘, 오른손 힘줘. 셋, 넷, 다섯, 여섯, 끝까지 올려. 일곱, 여덟, 이제 두 개 남았다. 아홉, 마지막 10, 끝까지. 오케이. 자, 잘 잡고 내려오세요. 자, 숨 한번 고르고. 자, 이제 버피야. 할 수 있지? 바로. 오케이. 10번 시작. 하나, 둘, 셋. 하나, 하나, 둘, 셋. 둘, 하나, 둘, 셋. 셋, 하나, 둘, 셋. 넷. 똑바로 일어나야지. 다섯. 차렷 자세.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아홉, 하나, 둘, 셋. 열. 오케이. 숨 고르고.
자, 그렇지. 스텝. 이제 2세트 끝났어. 이제 마지막 한 세트만 하면 돼. 이제 3세트 준비됐어?
네.
오케이. 100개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네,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서른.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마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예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일흔. 더 빨리. 하나, 둘, 셋, 넷. 더 빨리. 여덟, 아홉, 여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아흔. 10개. 마지막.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100. 오케이. 숨 고르게 해야지. 숨 고르기. 크게. 자, 줄 잡고. 자, 바로 갑니다. 할 수 있지?
네.
오케이. 땅! 출발. 3회. 잡고, 터치하고. 오케이. 두 번. 좋아. 잘하고 있어. 오케이. 자, 마지막 세 번. 오케이. 좋아. 숨 고르기. 자, 5초 쉬고 5, 4, 3, 2, 1. 땡. 점프 스쿼트 20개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오케이. 숨 고르고 이제 턱걸이 준비해야지. 자, 좀 쉬고.
팔 한번 털어줘. 손 한번 털어. 그래야지 힘 생기지. 자, 준비됐어?
네.
자, 올라가. 턱걸이 10개 마지막. 자, 준비됐으면 시작. 하나, 둘, 오른손 힘줘. 셋, 넷, 오른손. 다섯, 여섯, 더 올려.
일곱 했잖아요.
일곱. 알았어.
여덟,
여덟, 오케이. 네가 셋.
아홉.
아홉, 마지막 끝까지 그대로 올려. 열. 오케이. 잘 잡고 내려오세요. 자, 숨 한번 고르고. 자, 이제 마지막 버피 그대로 하자. 바로 하자. 자, 버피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하나, 하나, 둘, 셋, 둘. 하나, 둘, 셋, 셋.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다섯. 하나, 둘, 셋, 여섯. 하나, 둘, 셋, 일곱. 하나, 둘, 셋, 여덟. 하나, 둘, 셋, 아홉. 하나, 둘, 셋, 열. 보너스 버피 몇 개 할래?
보너스 10개.
10개. 하나, 둘, 셋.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넷,
다섯,
다섯.
여섯,
오케이. 똑바로 더 일어나.
일곱,
허리 펴.
여덟, 아홉, 열!
오케이. 성공! 잘했어.